안녕하세요. 항상 에디터님이랑 작업하면은 뭔가 추구하는 것 잘 맞고 결과물도 되게 좋아가지고.
아, 추구하는 거 잘 맞아요?
네.
약간 혼자만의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정 씨가 워낙 알아서 척척하기 때문에 이번 화보도 걱정이 없이 그냥 나정 씨만 믿고 가면 되지 않을까.
<laughs> 의상이나 이런 거 워낙 <clears throat> 예쁘게 잘 준비해 주셔가지고 오늘 너무 기대됩니다.
제일 무서운 무서운 괴물이다.
오케이, good. 하나, 둘. 오케이, 하나, 둘. 예쁘다, 예쁘다.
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?
티발.
티발씨야? <laughs>
그렇다, 티발 씨다. 오늘의 나정 씨 베스트 컷.
오케이, 된 것 같은데?
네, 옷 갈아입을게요.
시은의 베스트 컷!
어? 보면 실망할 텐데.
<laughs> 나 장난친 거 같어?
아니에요, 진짜 예뻐요.
좋아요.
카메라 이렇게 숙이면서 찌르기도 하고 뒤로 한번 뒷모습 보여주기도 하고.
아, 아니, 뭐, 뭐.
끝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머! 떨어져.
오케이, 갈게요.
얼굴이 여기.
아.
얼굴이 여기. 옷 좀만 한번 내려줄까요? 좀 더 보세요.
다리 하나 이쪽으로 당겨 올려, 이렇게. 살짝. 아니, 아니, 무릎이 이렇게. 이렇게. 어, 어. 잠깐만, 잠깐만, 그대로.